너를 화나게 하는 원인은 무례하거나 공격적인 사람들 자체가 아니라 그들이 너를 화나게 하고 있다는 너의 생각이다. 그러니 누군가가 너를 화나게 한다면 이는 너의 생각 때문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한다. 사람들이 너를 홀대하거나 비난할 때는 그들도 그것이 적절하다고 생각해서 그렇게 행동하고 말하는 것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라. 그들은 너의 생각을 따를 수 없고 자신들의 생각만을 따를 수 있을 뿐이다. 그러니 그들의 생각이 옳지 않다면 틀린 것은 그들이므로 해를 입는 것도 그들이다. 모든 상황에는 두 개의 손잡이가 있다. 하나는 그 상황을 견딜 수 있게 해주는 손잡이고 다른 하나는 그 상황을 견딜 수 없게 만드는 손잡이다. 발전하는 사람은 누구에 대해서도 나쁘게 말하지 않는다. 누구에 대한 칭찬도 하지 않는다. 누구의 탓도 하지 않는다. 누구도 비난하지 않는다. 자신이 대단한 사람이거나 대단한 무언가를 알고 있음을 과시하는 어떤 말도 하지 않는다. 남의 부정적 관점을 따르지 마라. 다른 사람들의 관점과 문제는 전염될 수 있다. 타인과의 공감을 통해 자신도 모르게 부정적이고 비생산적인 태도를 받아들여 자신을 파괴하지 말아야 한다. 당신에 대해 나쁜 말을 들었고 그것이 사실이라면 자신을 바로 잡아라. 하지만 그것이 거짓말이라면 그저 웃어라. 다른 이에게 무엇을 먹어야 한다고 설교하지 마라. 내게 맞게 먹고 침묵하라. 어떤 일이 피해를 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 일을 보는 관점이 피해를 준다. 부끄러워할 것도 없고 탓할 것도 없다. 자신의 가치는 스스로 만들어라. 평판을 지키려 하지 말고 의도를 변명하려 하지 마라. 대화를 할 때는 신중해라. 자신의 주된 의무에 집중하라. 우리의 의무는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드러난다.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 분명히 정하라. 선한 목적만을 가지고 이야기하라. 지혜는 말이 아니라 행동을 통해 드러난다. 방심하지 않아야 지혜를 얻을 수 있다. 지혜로운 삶을 사는 것이 지혜를 아는 것보다 중요하다. 철학을 행하는 자가 첫째로 할 일은 무엇인가? 자만심을 버리는 것이다. 누구든 이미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을 배우는 건 불가능하기 때문이다. 집에 돌아와 문을 닫고 실내가 어두워진 뒤 나는 혼자라고 절대 중얼거리지 마라. 너는 혼자가 아니다. 너의 특별한 재능과 신이 네 안에 있다. 그들이 너를 알기 위해 무슨 불빛이 필요한가?